그냥 푸념을 하신 건데 그 정도로 대한민국 그 지식인들이 천재적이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현상에 대해서 이제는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대한변호사협회 감사 역할을 하셨는데 이게 뭐지? 그러면서 이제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협회에서 같이 여행을 갔대. 아, 여행을 가니까 뭐 난 그건 좋지. 그것 때문에 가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정확하게 자신이 열정을 무언가에 바칠 게 없으니까 협회 일을 보시면서 그렇게 시간을 때우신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훌륭하신 분이죠. 왜냐하면 삶을 굉장히 노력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제 그분 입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아마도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시간이 지나면 무언가를 깨달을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서는 알게 마련이거든요. 궁금해하지 않을 때가 문제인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강남 상공회에서 1박 2일로 워크숍을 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 사람들이 굉장히 다들 바빠요. 자기 일에 바빠요. 그래가지고 저도 바쁜 가운데 이제 그래도 사람들 얼굴을 보고 싶어서 갔는데 우리 전에 그 회장님이셨던 이 누구누구 총, 이 모, 누구누구 모 회장님이 전 회장님이 또 오셨어요. 근데 그분도 서울대 출신으로 제가 알고 있고 굉장히 탁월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굉장히 키도 크시고 멋있고 아주 영악하시고 아주 똑똑하신 분이세요.
또 매력적이고 어느 정도 매력이 있냐면 우리 그 강상의 우리 그 여자 대표님들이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신데 그분 앞에서 쇼를 하시더라고요, 저녁에. <laughs> 두 여자분이 <laughs> 우리 류 대표님하고 그 화가 작가님, 화가이신 분하고 그분 앞에서 아주 재미있게 재롱을 떠시더라고요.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 앞에서는 재롱 떨거나 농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관심이 있고 좋아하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최 작가님은 잠잘 때 저랑 같이 잤는데 뭐라고 그러시냐면, 아, 경래야, 우리 이 회장 너무 귀엽지 않니? 아우, 난 귀여워 죽겠어. <laughs> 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60이 넘으, 61년생이면 몇 세세요? 61년생이면.
59시인가? 아, 59시.
이제 60을 거의 바라보시는 분이 굉장히 귀여워 보이시나 봐요.
아, 음, 음,
귀엽고 좋은 거야, 그게. 어? 아, 사람이 사람, 그냥 좋은 거예요. 그냥 순수하게. 어. 사람을 좋아하는 건 참 좋은 겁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더 좋은 거예요, 상대방보다. 근데 그 정도로 인기도 좋고 매력적인 분이에요. 근데 저녁에 이제 이렇게 삥 둘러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제 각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나는 말이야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그 강상 그 총, 그 강상 총회 회장님을 의전하는 사람들이 우리 저기 회장님을 막 이렇게 문도 탁 열어주면서 의전을 뭐 이렇게 대통령 깍듯하게 모시듯이 의전을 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자기는 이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도 아닌데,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예. 그치. 우리 이 회장님이 봤을 때는 그 뭐 대단한 분들도 아니거든. 왜냐? 대단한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문을 열어주고 막, 저 깍듯하게 모시고 하니까 자기는 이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음.
지금 현재 <clears throat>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의 정확한 2% 부족한 이 지식, 2% 부족한 지식 의문점을 정확하게 우리 이 회장님께서 지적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우리 전지민 변호사가 총무인데 옆에서 얌전히 듣고 있다가, 우리 전변은 좀 나이가 어리세요. 근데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 아니, 회장님, 그거는 조직이기 때문에 필요한 것입니다. 답을 말씀을 하네요. 필요라는 단어가 거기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조직이기 때문에 필요한 것입니다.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변호사님 참 똑똑해요. 아무튼 머리가 좋고, 우리 전변도 얌전히 이렇게 있다가 필요한 순간에 정확한 답변을 탁탁 합니다. 그 정도로 탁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 <clears throat> 이 회장, 전 이 회장님이 도대체 나는 모르겠다. 왜 그렇게 깍듯하게, 자기가 봤을 땐 자기는 깍듯하게 못하는데 왜 그런지를 이해할 수 없다. 그러더니 이제 혼자서 이렇게 또 생각하시더, 그렇지, 그렇지. 그 나이 때 되면 할 게 없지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시와 더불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근본적인 목적은 우리가 머리는 좋아요. 머리는 아주 그냥 방글방글방글 그냥 IQ도 좋고 그냥 세계사도 잘해. 공부도 잘해. 그런데 딱 2%가 부족합니다. 2%가. 어떤 거를 우리가 공부를 못했느냐면 우리가 어떤 조직 생활에 가면은 워낙 눈치가 빠르니까 하나만 탁탁탁탁 봐도 굉장히 빨리 이 역학관계를 착착착착 알아서 그냥 여우처럼 싹 흡수를 해냅니다. 그런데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저 사람, 별로 내가 봤을 때 별로 높아 보이지 않는 시시한 사람을 의전을 깍듯하게 지키려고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왜 그렇게 행동을 하는지, 그리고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왜냐? 내 기준이니까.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내 기준으로 보면은 항상 이 사회가 굉장히 좀 다른 사람의 하는 행동들이 저급하고 또 모순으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한테는, 그 의전행위를 하는 분한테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리고 우리가 많은 지식을 가졌고 우리가 또 사회적으로도 또 이렇게 지금까지는 잘 버텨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똑똑하고 이게 감각적으로 빠르고 이런 것들이 우리 건 줄을 알아요. 제가 지금 언어가 굉장히 발달이 된 사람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시를 쓰고 글을 쓰고 하는데 저의 모든 끼와 언어적 그리고 생산된 이 모든 것들, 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들은 저 자신을 위해서 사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사진도 이제 잘 찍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저기 17기 모임 회원들한테 사진을 이제 찍어서 나중에 이거 좀 기록으로 남기려고 사진을 막 찍어줬어요. 그랬더니 제가 사진을 잘 찍으니까 좀 멋있는 사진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상 제 사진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는 그렇게 멋있게 찍어주지 못하는 거예요. 저는 다른 사람들을 사진을 잘 찍어주는데 모든 이 작품 활동을 하는 이 사진 작가들은 어쩌면 그거 이해할 겁니다. 본인들은 정작 본인 사진들은 그렇게 멋있는 사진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멋있게 잘 찍어주거든요. 우리 대한민국 지식인들이 가지고 있는 머릿속에 있는 이 엄청난 지식들은 누구 거냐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이 돼야 되는 엄청난 국가적 재산입니다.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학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잘난 척할 문제가 아니고, 내가 서울대 출신이라 그래서 내가 어디 나가서 서울대 출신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 황 사장님이 나한테 서울대 출신이, 나 서울대 정외과 출신이야 그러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서울대 출신 1년에 그 졸업생 몇 명입니까? 그랬더니 한 3,000명 되겠죠. 3,000명만 대한민국 정신 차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대한민국을 일으켜도 대한민국 이 정도로 되지 않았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laughs> 지금 서울대 출신이라고 어디 가서 자랑하시면 안 됩니다. 당신이 그러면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래 당신이 뭐 했는데, 국민들을 위해서 뭐 했는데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한 게 없어요. 자기 자신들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먹고 산 거 외에는 한 게 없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머릿속에 많은 지식과 에너지를 착착착착 장착을 해놨을 뿐이지 그것을 사용한 적이 없어요. 사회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냥 개인적으로 먹고 살기에 급급했어요. 그런데 무슨 할 말이 있다고 내가 서울대 출신이냐고 얘기를 하겠어요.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 전변께서 <clears throat> 필요한 순간에 아, 그거 필요합니다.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라고 딱 한마디 했는데 전변이 그때는 나이가 어리지만 한 수 위였었어요. 대한민국의 변호사님들 참 똑똑해요. 제가 봤을 때 천재예요. <laughs> 굉장히 감이 빠르고 쓸데없는 말을 안 합니다. 또 그렇게 훈련도 받으니까 또 그만큼 경험을 하니까 <clears throat> 공부도 잘해요. 그런데 이분들이 지금 이제 20대, 30대, 40대는 열심히 이제 사회 경험을 해야 되니까 바쁘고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50대, 60대, 70대, 70대 되신 분들은 그동안 한국을 이제 키우는데 한국에 이만한 경제력과 이만한 어떤 문화적 그 환경을 조성하는데 많은 기여를 했죠. 70대, 80대 분들이. 그래서 그분들은 조금 쉬실 때가 됐고, 50대, 60대 이분들은 지금 머릿속에 재미가 없어요. <laughs> 지금 골프 치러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 골프 백날 쳐도 재미없어요. 그때뿐이에요. <laughs> 뭐 제 지난번에 그 골프 치시는 분들이 맨날 그 홀인원 한 번 하면 막 자랑을 합니다. 아, 나 홀인원 했어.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막 그러면서 이제 서로 이제 그거 가지고 얘기를 해요. 그거 가지고. 얘기거리가 없으니까. 더 이상 얘기거리가 없어요. 대단한 얘기거리가 없으니까 뭐 맨날 골프 치러 가는 거야. 골프 치러 가서 또 여자들은 또 맨날 이쁜 골프복을 입고 패션쇼를 하고 다니고, 그 다음에 폼이 좋으니 나쁘니 <laughs> 이런 얘기밖에 할 게 없어요. 왜냐? 한 일이 없으니까. 자랑스러운 일이 없었으니까. 우리 대한민국 지식인들이 그렇게 지금 베이비부머 세대들 하며 이게 50대, 60대, 70대들이 지금 자기 역할을 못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대한민국 사회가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엄청난 경험과 지식을 하기 위해서는 누구의 희생이 따르냐면 이 밑에 노동자들의 희생이 따라옵니다. 아니, 대한민국 사람들이 전부 공부만 하고 전부 노동 일을 안 하고 공장에 가서 일하지 않고 뭔가 일을 하지 않았으면은 어떻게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어떤 기반들이 마련이 됐으면, 어떤 자금이 마련이 됐으면 어떻게 우리가 그런 지식을 쌓을 수 있었겠어요. 사실은 우리가 학벌을 갖추고 내가 서울대학교 출신이라는 타이틀을 갖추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엄청난 희생이 그 밑에는 따라왔었던 겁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명예를, 어떤 명예를 누리려면 그 명예 밑에 그걸 누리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이 그러한 명예값을 못하다 보니까 정체된 지가 조금 됐습니다. 할 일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일이 벌어지죠. 제 입에서 나오는 이런 이 얘기들이 사실은 양승태 대법원장 입에서 나왔었어야지 되는 이 얘기들입니다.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이에요.